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제 9월 30일 팔란티어가 이제 막 상장한 지 1주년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이제 팔란티어가 작년 9월 30일에 이제 첫 상장을 했거든요. 아, 정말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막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지낸 지도 제가 12월부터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9개월, 이제 곧 10월이니까 이제 거의 한 10개월 차가 되네요. 진짜 시간이 빠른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팔란티어가 상장한 지 1주년이 된 것도 조금 뭐 기념 아닌 기념처럼 1년 동안 어떤 일들이 좀 있었는지 팔란티어 주가랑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처음에 팔란티어는 이제 9월 30일에 처음 상장을 하면서 그날 처음에 이제 종가가 얼마에 9불 근처에서 이제 9불에서 계속 놀았었습니다. 계속 9불에서 쭉 한 9월 30일부터 한 11월 달까지 그 9불, 뭐 8불, 10불, 좀 많게는 한 11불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눈치 싸움, 눈치 게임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제 투자자들 사이에서 눈치 게임을 좀 하다가 이제 11월부터 본격적으로 좀 상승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상승이 그 힘이 굉장히 셌습니다. 굉장히 세면서 이때부터 이제 슬슬 월스트리트 벳에서 팔란티어가 언급이 되기 시작을 했고, 이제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좀 팔란티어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이 회사가 굉장히 힙하다, <laughs> 굉장히 감성이 풍부한 회사다. 일단 초기 founder가 피터 틸, 영원한 투자의 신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는 피터 틸이 이제 파운딩을 했고, 그리고 오사마 빈라덴을 뒤에서 잡을 때 굉장히 혁혁한 공을 세운 회사다. 이런 여러 가지 힙한 아이템들이 같이 조합이 되면서 월스트리트 베트에 특히 이제 젊은 세대들, 젊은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appealing이 되면서 좀 집중적으로 이제 월스트리트 벳을 기준으로 굉장히 많이 미디어나 이런 데 노출이 되고 본격적으로 좀 주가가 올라갔던 그런 시기가 이제 11월부터 좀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게 불과 한 달 만에 이게 9불 뭐 10불 하던 게 30불 근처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3배가 뛴 거죠, 한 달 만에. 이때가 팔란티어가 이제 본격적으로 월스트리트에서 미는 그 여러 가지 밈 스톡들이 있었는데, 아무튼 팔란티어도 그 중에 하나로 이제 자리를 잡았었습니다. Meme stock, 팔란티어 is meme stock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 이때 본격적으로 좀 씌워졌죠. 아직까지도 밈 스톡이라는 좀 오명 아닌 오명을 그 프레임을 좀 짊어지고 가고 있는데 요 시기에 <laughs> 좀 그렇게 생긴 것 같고, 이제 12월 달부터 조금 너무 급하게 올랐던 여러 가지 이유도 있고, 그러면서 요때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팔란티어에 진지하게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 이제 lockup 해제라는 이유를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하면서 팔란티어에는 lockup 해제라는 미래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주가 흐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lockup 해제라는 그 장치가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급하게 올랐던 감도 있고 해가지고 조금 횡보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12월 달부터 1월 한 20일, 1월 말쯤까지 조금 횡보를 하다가 불과 요게 한 진짜 한 일주일, 한 열흘? 네, 한 일주일 사이에 이게 27불 하던 게 가장 높을 때가 이제 최고점이 이제 45불까지 일주일 만에 27불도 많이 올라온 거였는데 여기서부터 또 doubling이 되죠. 그래서 45불까지 가면서 요때가 지금 아직까지도 팔란티어가 찍은 최고점 45불, 거의 전설적인 숫자죠. 지금 봤을 때는 45불을 딱 찍고 최고점을 갱신한 그날입니다. 일단 45불을 기점으로 이제 lockup 해제라는 안 좋은 뭐랄까 장치, 악영향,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장치에 의해서 팔란티어가 본격적으로 좀 주가가 빠지면서 지금까지 이제 이어지고 있는 기나긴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접어들거든요. 요때부터는 뭐 크게 이제 뭐 드라마틱한 주가의 변화라든지 그런 거는 점점점 없어지고, 팔란티어는 price to sales ratio랑 뭐 이런 거를 따져봤을 때 굉장히 너무 비싸다, 뭐 이런 valuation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정부 쪽 사이드랑 너무 일을 많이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베어들, 곰들이 이제 팔란티어를 바라보는 그 sentiment가 점점점 강해지면서 팔란티어 주가 역시 쭉쭉쭉 빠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던 것 같아요. 뭐 근데 사실 뭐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이유는 그 lockup이라는 장치가 가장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워낙 자연스러웠던 거고 사실 투자를 할 때 S1 filing에서부터 뭐 다 저희한테 공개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알면서도 투자한 저희의 그 책임이겠죠. 책임이고, 사실 이 투자라는 게 정말 상대적인 건 게 이게 9불일 때부터 투자를 했던 분들은 정말 마음 편하게 지금까지도 계속 바라보고 계실 텐데, 만약에 진짜 운이 안 좋아가지고 타이밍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45불부터 투자를 시작했던 분들께서는 이게 지금까지 이거 흘러오는 이 과정이 굉장히 좀 고통스러웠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요런 식으로 이제 팔란티어는 쭉 지금 현재까지 9월까지 이제 횡보를 합니다. 이제 20불에서 뭐 많게는 28불까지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현재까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기간 안에서 이제 그 저희들의 훈장이라고 볼 수 있는 <laughs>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을 했을 때 가장 밑에까지 찍었던 게 이제 17불이죠. 17불, 막 그 이 프리장 때는 15불까지 <laughs> 내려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이 17불 요거를 이제 겪고 그래도 팔란티어가 좀 반등을 해주는 지금 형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17불 때가 이제 막 earnings를 발표를 했는데 이게 숫자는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시장은 반대로 반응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장이 시작을 했을 때는 이게 20% 이상 이거를 말아 올리면서 결국에는 굉장히 힘이 좋게 이제 양전으로 마감을 한 그런 날이었는데, 이날은 제 뇌리에 아주 아주 강하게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너무 너무 드라마틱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재밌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고, 아무튼 이 earnings를 기점으로 해서 17불을 기점으로 이제 팔란티어가 쭉 상승을 해줍니다. 쭉 상승을 해주고 이제 6월 말까지 27불 얼마까지인데 27불 60 정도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을, 17불에서 27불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 곡선으로 좀 들어서나 하다가 또 이렇게 쭉 빠지죠. 쭉 빠지고 다시 이제 팔란티어가 좀 지지선을 좀 제대로 받쳐주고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어제 오늘 뭐 한 3일 정도 팔란티어가 좀 급격하게 빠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건 사실 뭐 마켓 자체가 빠진 거기 때문에 팔란티어만의 어떤 펀더멘탈적인 문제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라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이제 팔란티어가 빠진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지만 어쨌거나 뭐 주가는 빠진 거긴 하니까요. 그죠? 근데 뭐 sentiment 자체는 이번에 충격에 의해서 빠지기 전까지는 팔란티어한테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다 주고 있었다라고 저희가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팔란티어의 이번에 earnings를 기점으로 Q2 earnings를 기점으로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했었잖아요. 아무튼 지금 1년간의 팔란티어의 그 주가 흐름은 한 이 정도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제가 이걸 보니까 특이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팔란티어가 주가 흐름이 확실히 조금 힘을 받으면서 올라갔던 경우는 earnings 발표 후에 좀 주가 흐름이 굉장히 포지티브하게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딱 이제 팔란티어가 earnings를 발표하고 좀 빠졌을 때가 2021년에 마지막 4분기, 2020년 4분기 발표를 하고 4분기 earnings 발표를 하고 좀 빠졌던 거 이후에는 그 후에 2021년 그 Q1 earnings 발표 때는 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 그리고 2021년 Q2 earnings 때도 제일 최근 earnings죠. 요것도 굉장히 발표 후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런 거 보면은 이제 팔란티어가 earnings 때 굉장히 좀 좋은 강점을 보여주는 그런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제 곧 또 earnings 시즌이 좀 오잖아요. 벌써 큰 기업들 몇몇 개는 earnings 발표를 시작을 했는데 팔란티어도 곧 있으면은 이제 11월 달 되면은 하겠죠. Earnings 발표를 하면은 또 어떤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개인적으로는 팔란티어가 이야기해준 guidance에 맞춰서 현재까지는 이 1년 동안은 한 번도 미스하지 않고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요 1년을 좀 summarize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은 팔란티어를 어떤 시점에서 얼마만큼 투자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이 1년 동안 팔란티어를 바라보면서 많은 경험이랑 많은 어떤 투자할 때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다듬을 수 있고 많은 걸 배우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최소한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감회가 남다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특히 9불 때 처음부터 투자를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은 더 이 팔란티어에 대한 어떤 기업에 대한 애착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좀 여담으로 사실 이 팔란티어가 상장할 때 2020년 Q4죠. Q4 때 이제 상장을 한 여러 가지 기업이 많은데, 특히 요 기업들이 굉장히 좀 핫한 감성 있는 기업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도 팔란티어 외에도 좀 눈여겨보던 기업들이 이 Q4 때 상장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재미삼아서 얘네들 퍼포먼스는 지금까지 1년 동안 좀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좀 비교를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여기 핸드폰에 좀 담아왔거든요. 일단 팔란티어의 제 나름대로의 경쟁자라고 좀 판단해 볼 수 있는 C3AI랑 그 스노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지금 상장하고 나서부터 지금 굉장히 24불이니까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게 총 상승률로 따지면은 팔란티어가 지금 한 158%가량 상장했을 때보다 성장을 했는데, C3AI 같은 경우는 지금 상장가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51%, 마이너스 51%를 지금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스노우 같은 경우는 플러스 15%, 15.7% 정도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가 훨씬 좋은 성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지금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에어비앤비 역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았잖아요. 에어비앤비 역시 이제 상장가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한 16% 조금 넘게 지금 성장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굉장히 눈여겨봤던 유니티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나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장가로부터 이제 84%가량 성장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아사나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나름 관심 있게 좀 지켜봤던 기업인데 제가 기회가 없어가지고 팔란티어에 너무 집중하고 너무 팔란티어에 투자를 하느라 아사나를 조금 놓친 감이 있었는데 지금 팔란티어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가 때보다 지금 258% 굉장히 많은 성장을 <laughs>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정말 훌륭한 상장 때부터 투자를 했었으면은 정말 훌륭한 리턴을 기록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찬스였을 텐데 뭐 지나간 건 지나간 거니까 그래도 회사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고 탄탄한 회사라고 판단을 했었었거든요. 제일 처음에 이제 뭐 investor presentation 같은 거 보고 그랬을 때는. 근데 참 아쉽네요. <laughs> 아쉬운 기업이라고 보고, 그리고 이제 또 뭐 커세어 게이밍 요런 회사도 상장가 때부터 이제 85%가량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루시드, 지금 루시드 굉장히 핫하죠. 루시드 같은 경우는 SPAC이지만 그래도 비슷한 시기에 SPAC이 발표가 되고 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 루시드 역시 지금 165%가량 성장을 해주면서 아주 좋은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랑 비슷한 수준의 리턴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앱셀레라는 약간 좀 아쉽죠. 이 앱셀레라는 거의 마지막 Q4 마지막 때 이제 상장을 한 회사 중에 하나인데 지금도 여전히 지켜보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 아무튼 이제 앱셀레라는 마이너스 67%가량 지금 하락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투자 엔트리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여전히 좀 리스크가 많은 회사라고 좀 판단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계속 꾸준히 좀 눈여겨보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현재 계속 모니터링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기업이 있을까요? 또 뭐 아메리칸 웰스라는 이제 텔라닥의 라이벌이 될 수 있다라고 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도 이제 마지막 그 Q4 2020년 Q4 때 상장을 했었는데 이제 이 회사도 나오자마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금은 쭉 빠지면서 마이너스 61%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종합해 봤을 때 팔란티어는 1년 큰 그래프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성장력을 좀 보여줬다라고 판단이 되고, 지금 이 횡보하는 기간이 길긴 하지만 사실 많이 이미 충분히 성장을 해온 거고, 이 횡보가 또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뭐 최소한 저는 꾸준히 이 횡보 기간 때 모아가는 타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옛날에 엔비디아가 그랬던 것처럼 엔비디아도 옛날에 횡보디아 뭐 그랬잖아요. 테슬라 역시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횡보의 기간이 좀 지루하고 인내를 해야 되는 기간이지만 앞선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제가 충분한 현금 흐름이 있다면은 꾸준히 모아가면은 나중에는 정말 큰 그래프 10년, 20년 그래프로 봤을 때는 좋은 어떤 리턴을 저희한테 최소한 저한테는 제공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횡보가 너무 막 이렇게 지루하고 막 고통스럽지는 않고 그냥 부를 쌓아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투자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팔란티어랑 뭐 2주년, 3주년 앞으로 계속 같이 갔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은 영상이 이리저리 이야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길어졌는데 또 1주년이다 보니까 또 제가 흥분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기쁘기도 하고 이런 좋은 회사에 투자를 한다라는 게 너무 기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톤이 조금 많이 up됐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 빠이빠이.